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일월 십삼일 금요일 일월 이 주차 금요 경마입니다. 자, 이제 이번 일월달이 삼 주 경마인데요. 어, 이번 주가 두 번째 이 주차 경마입니다. 자, 다음 주가 월말 경주죠. 또, 어, 설 연휴를 앞둔 그러한 그 경주이기 때문에, 어, 이번 주 둘째 주와 또 다음 주 셋째 주 상당히, 어, 배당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고요. 또 혼전도가 아주 가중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뭐 연초 경마였는데, 자, 필봉이가 정말 잘했어요. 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다 잘했는데, 자, 아니면 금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엑스파일 승부로, 자, 필봉이가 추천드렸던 사경주였죠. 성공 플랜, 캐피런, 쌍승식 사십일 점 일 배, 복승식 십칠 점 영 배, 요거 한 방이었습니다. 자, 필봉이가 항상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엑스파일 승부는 배당 승부다. 사십일 점 일 배 한방 막권으로 때려드리면서 또 승기를 잡았고요. 이겼습니다. 그 외로, 어, 뭐 맞춤 경주들이 뭐 원틀 막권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더 많이 이길 수 있는 하루가 아니었나 이렇게 판단도 되고요. 자, 이제 토요 경마 그리고 일요 경마에서도 자, 오십육 점 삼 배, 여기에 십칠 점 삼 배 뭐 원틀 막권, 그리고 육십육 점 이 배, 이십칠 배 뭐 많은 경주들 배당으로 적중을 해드리면서 자, 이겼던 기억이 납니다. 자, 상당히, 어, 즐거웠던 한 주였죠. 자, 이제 이번 주, 이제 둘째 주 경마도 일, 어, 첫째 주 경마 못지않게 또 많은 경주 적중을 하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월 십삼일 금요일 필봉이가 준비하고 있는 부산 경마의 승부처 삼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십 경주 네 개 경주 준비해봤습니다. 아, 육 경주를 엑스파일 승부로 준비했고요. 십 경주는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자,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자, 오늘 일월 십삼일 금요 경마에서도 대박이 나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일 경주 들어갑니다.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인데 이번 경주는 검증이 필요한 신예 마필들 간의 접전 경주다. 자, 이제 능력대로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칠 번 백년손님, 어, 물론 기록 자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만은 이 마필 앞으로 좀 많이 뛸 것 같으죠. 자, 두 번 만에, 어, 주행검사를 통과한 마필은 맞습니다만은 자, 마필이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요. 스피드나 탄력감이 대단히 좋죠. 더군다나, 아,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 할애를 해가면서 준비를 해온 것은 아닙니다만은 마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지금 주행검사를 통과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곧바로 지금 승부를 하고 있는 그러한 마필이라고 판단이 되네요. 칠 번 백년손님, 야, 기본 능력대로만 뛰어준다면 여기서 충마가 맞는 것 같습니다. 백년 손님과 함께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십이 번 퍼펙트 신화 또는 이 번 제도약의 반석, 어, 뭐 사 번 담양용도 있고요. 오 번 거래조화까지도 자력 입상이 가능한 <clears throat> 이러한 편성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번 경주 칠 번 백년 손님을 가지고 일 경주 가볍게 시작을 하면서 자, 후차권 한번 제대로 노려본다라면은 또 후차권에서도 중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경주 넘어갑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 자, 삼세마 경주죠. 어, 지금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이 뭐 실전 경험을 하면서 걸음을 늘려가고 있고 또 상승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 있습니다. 바로 일 번 남도고상, 이 번 어, 매니디 센터, 어, 샌던트, 그리고 십 번 헬로비너스, 이러한 마필들이 이번 경주 충분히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 상승세의 마필들이고요. 앞으로 좀 많이 뛰어줄 수 있는 여력이 있죠. 자, 이제 문제는 초반에 빠르게 움직여줄 수 있는 선행마가 눈에 띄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결국 누가 먼저 선행으로 자리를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입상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될 가능성도 높죠. 자, 하지만 이번 경주 사 번, <coughs> 사 번 세계 랭킹, 아, 이 마필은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데 십구 조 김영관 마방에서 사 번 세계 랭킹을 가지고 아마 이번 경주 이제 승부에 나서는데요. 자, 주행 검사를 작년 시월 십오일 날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공백이 상당히 길죠. 십일월 한 달, 십이월 한 달, 야, 공백이 상당히 긴데 약 한 삼 개월 정도를 준비를 해오면서, 어, 사 번 세계 랭킹을, 어, 데뷔 전부터 승부를 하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어, 마필이 상당히 지금 안정감이 있고요. 또 주행 자세라든지 이 주폭, 탄력감 모든 것 하나 이렇게 흠잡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아마 이번 경주에서는 이 사 번 세계 랭킹이 선행까지도 한번 나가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스피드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사 번 세계 랭킹을 자, 배팅의 축으로 자, 인정을 하면서 가자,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뭐 게이트는 외곽에 있지만 십 번 헬로비너스나 십일 번 환상의 질주, 이 마필들도 어, 직전보다 분명한 것은 더 뛸 수 있는 이러한 여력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십 번, 십일 번, 십일 번, 십 번 두 마리 마필 관심을 좀 가져봅니다. 어, 이제 실전을 통해서 보여줬던 일 번 남도고상이라든지 이 번 매니디센던트, 그리고 칠 번 로얄 켈리, 야, 이런 마필들도 충분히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한 이러한 전력감은 맞지만, 어, 직전 경주에 비해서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안정감 있는 이러한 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면은 아마 일 번 남도고상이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이 번 매니디센던트, 뭐 직전 경주 정말 그림같이 탔는데 자, 마지막에 걸음이 조금 좀 안 나왔죠. 어, 하지만 직전보다 특별하게 뭐 늘어난 걸음이 없기 때문에, 어, 인기를 끌는다면 이 번 매니디센던트가 좀 위험한 인기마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는 부산 이경주였습니다.
자, 이제 삼 경주가 오늘의 첫 번째 승부경주입니다. 자, 여기서 배팅 자금 한번 만들어 봐야죠. 어, 이 승부경주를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요. 자, 이번 경주, 어, 미승리마 경주입니다. 자, 누가 들어도 사실 할 말이 없는 경주예요. 일 번 리치볼트부터 십이 번 주말의 명화까지 마필들의 능력이 고만고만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상당히 치열한 난타전이 예상이 되는데, 어, 아마 현장에서는 오 번 비카 패밀리가 많은 인기를 얻어줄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오 번 비카 패밀리가 직전 경주 상당히 많은 인기를 얻었던 인기마입니다. 인기마였는데 마지막에 결승선에 들어올 때 앰뷸런스와 같이 들어왔어요. 걸어 들어왔습니다. 자, 인기에 비해서 완전 졸전 아닌 졸전을 펼쳤던 비카 패밀리. 아, 유현민 기수가 완벽하게 털어먹었던 마필이었는데 이번 경주 사토시 기수, 자, 정인 기수가 다시 한번, 어, 기승을 하면서 오 번 비카 패밀리가 직전 경주에 <coughs> 그 아쉬웠던 부분을 충분히 서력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오 번 비카 패밀리의 서력을 기대하면서 비카 패밀리 놓고 승부 한번 하죠. 자, 분명히 현장에서도 오 번 비카 패밀리가 머리 팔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높지만 그래도 자, 이번 경주는 비카 패밀리 외에도 우리가 노리고 들어가야 될 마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비카 패밀리를 인정을 하면서도 자, 이번 경주는 후차권에서 자, 차, 찾아 들어가기가 만만치 않은 경주죠. 뭐 능력대로 우리가 인정을 한다면 삼 번, 구 번 이런 마필들 분명히 인기 얻을 수 있어요. 인기 얻을 수 있는데, 자, 이 오, 어, 삼 번이나 구 번 얘네들보다도 지금 현재 마필 상태가 정말 기가 막히게 좋아지고 있고 걸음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는 이러한 복병 마필들이 있다라면은 자, 이거는 충분히 노림수를 줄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영웅제왕 그리고 조이플러스, 아, 조이풀 스토리, 자, 이 두 마리 마필이 과연 요번 경주 어떠한 레이스 운영을 펼쳐주느냐에 따라서 먹느냐 못 먹느냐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만은, 영웅제왕은 뭐 선행을 갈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조이, 조이풀 스토리는 막판 추입으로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천삼백 미터에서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마필은 삼 번, 구 번 중에 어떠한 마필을 선택을 해야 될지는 자, 요거는 현장에서 한 번 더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오히려 자, 지금 비카 패밀리와 함께 노림수를 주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이 있다라면은 자, 조교가 잘 돼 있는 숨겨져 있는 마필 노리고 들어가면 되-, 된다. 또 이렇게 아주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그래서 이번 삼 경주는 비카 패밀리에 붙여서 후차권 배당으로 한번 노리고 들어가는 자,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승부처, 자, 배팅 자금 한번 두둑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경주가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입니다. 아, 미승리마 경주인데요. 천육백 미터. 자, 그렇기 때문에 또 한번 이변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항상 우리가 경주를 하다 보면은 이, 어, 천삼백 미터 뛰고 천육백에 나왔는데 천육백에서 뛰어봤던 마필들이 있다라면은 그 마필들을 노리면 됩니다. 왜? 그래도 고기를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뛰어본 놈이 좋아요. 근데 이번 경주는 가만히 편성을 보면은 천육백 미터를 뛰어본 마필들이 단 한 마리도 없다는 얘기죠. 자, 동일 조건입니다. 일 번 골드블레이부터 십이 번 우리 기쁨까지 동일 조건에서 뛰는 건데, 자, 이렇게 동일 조건에서 뛰는 마필들의 능력이 뛰어나냐? 특출나게 뛰어난 말도 없어요. 그나마 천삼백에서 가능성을 보인 마필, 또 최근에, 어, 상승세의 걸음으로 꾸준히 저 걸음을 늘려가고 있는 마필, 이런 마필들을 좀 노리고 들어간다면, 어, 좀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팔 번 포나인즈, 구 번 스타일리시, 뭐 칠 번 용왕담, 그리고 오 번 더비골드. 자, 요 정도 선에서 아마 이번 부산 사경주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요 중에 천육백을 뛰었던 마필들이 한두 마리만 있다라면 얘네들 때리면 됩니다. 자, 이 하위군 마필 경주가요. 자, 필봉이가 팁을 드린다면은 인기마가 천이백, 천삼백에서 잘 뛰었습니다. 근데 천육백에 나왔죠? 자, 천육백에서 꼴찌만 하던 마필들이 한 두세 마리가 있어요. 얘네들 먼저 노리고 가십시오. 걔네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거든요. 근데 이번 경주는 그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천삼백, 천이백에서 경쟁력을 보인 마필들이 또 선전해 줄 가능성이 높다. 자, 팔 번 포나인즈, 여기에 구 번, 칠 번, 오 번, 오 번 쪽에서 국자권을 한번, 어, 압축해보는 게 좋겠죠? 아, 이제 <clears throat> 오 경주가 국산 오 등급 천 미터 핸디캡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도 좀 결정력이 부족한 마필들이 몇 두가 있습니다. 음, 그 결정력이 부족한 마필의 중심에는 바로 십일 번 <coughs> 큰 자유가 있는데, 어, 제가 지금 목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어, 상당히, 어, 목소리, 목소리에 지금 힘을 줄 수 없고, 어, 저 상태가 안 좋아요. 안 좋지만은, 어, 그래도 지금 약을 먹고 병원에 다니면서, 아, 또 이렇게, 어, 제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해 좀 해주시고요. 어, 이 십일 번 큰 자유가 최근에 삼 착, 삼 착, 삼 착, 그리고 사 착. 자, 데뷔전에서 입상. 기본기는 있죠? 기본 능력은 있습니다. 항상 그만큼 뛰어요. 항상 그만큼을 뛰는데 더 이상 걸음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자, 이 마필 결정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힘이 좀 덜 차 있는 이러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한 발을 끄집어내기가 쉽지가 않았는데요. 자, 이제 계속해서 경주를 치르다 보니까 마필이 힘이 차가고 있고요. 또 걸음의 변화가 찾아오고 있는데 이 주 만에 출전하고 있지만 십일 번 큰 자유 마필 상태는 나무랄 데가 없네요. 자, 그렇다면 십일 번 큰 자유 한 번 더 속아봐야 되는 마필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십일 번 큰 자유와 함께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 중에서는 자, 기본 능력만 놓고 보면 사 번 루겐미, 일 번 쾌도여거리 큰 자유와 함께 자, 동반 입상을 차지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 보이고요. 여기에 오 번 비카세이프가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입니다만은 최근 연속해서 입상에 성공을 하면서 자, 지금 상승세의 걸음을 이어가고 있다. 또 이번 경주 대비한 훈련 시에도 여전히 마필 컨디션은 좋아 보이기 때문에 유현명 기수가 감량받고 오 번 비케이, 비케이세이가 한 번 더 승군전이지만 승부를 해본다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일 번 큰 자유와 함께 사 번 루겐미 그리고 일 번, 오 번 요 정도 손에서 또 후차권을 찾아보는 게 이번 부산 오경주의 어, 아주 묘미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육경주입니다. 엑스파일 승부. 뭐 지난주에 필봉이가 엑스파일 승부는 배당 승부입니다. 엑스파일 승부는 스쳐도 사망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그 배당 승부 제대로 때려드렸습니다. 자, 지, 자, 지난주에도 성공 플랜의 캐피런, 그죠? 한 방이에요. 한 방 맞건. 자, 성공 플랜이 복병입니다. 요 놈을 놓고 때렸어요. 성공 플랜을 놓고 캐피런 한 방으로 깠죠. 사십일 점 일 배. 제대로 먹었습니다. 이게 바로 엑스파일 승부의 묘미예요. 조교가 잘 돼 있고 그만큼 쏴먹을 준비가 끝나 있는 마필을 찾아내서 승부를 보는 그 타이밍이 묘미인데, 이번 부산 육경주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 쏴먹을 수 있는 마필, 자, 승부를 해야 할 마필이 있기 때문에 승부경주 가져가는 거예요. 자, 마필들의 능력이 뭐 일 번 라파 축제부터 십이 번 아델의 진주까지 절대 강자가 있나요? 없습니다. 이거는 축이 없는 경주예요. 누가 들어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입니다. 이러한 경주를 만나기 위해서, 또 이러한 편성을 만나기 위해서 그동안 만들어 놓고 기다려왔던 마필, 만들어 놓고 어느 타이밍에 승부를 할 것이냐, 요 타이밍만 찾아가고 있는 마필들이 있다라면 승부를 봐야 되겠죠. 자, 또 한 번 배당으로 갑니다. 엑스파일 승부. 자, 준비 잘 돼 있는 조교 우수 마필을 놓고 엑스파일 승부에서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 필봉이가 확실하게 고배당으로 자, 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난주 캐피런 성공플랜, 성공플랜의 캐피런 사십일 점 일 배의 영광을 다시 한 번 더 한방박권으로 이번 육경주 엑스파일 승부에서 팬 여러분들 현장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그리고 육경주 엑스파일 승부에 이어서 칠경주가 연속 이어지는 승부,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어, 이번 부산 칠경주 또 한 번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자, 요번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자, 능력의 편차가 나지 않는 그런 경주입니다. 아, 그나마 지금 상승세에 있는 마필들이 몇 두가 눈에 띄죠. 아까 제가 분명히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위군 경주에서 천육백 미터에 나왔는데 천육백을 뛰어봤던 마필들이 몇 두 있다라면 얘네들 먼저 노리고 가세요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인기를 끄는 마필들이 인기를 끌고 있지만 천이백, 천삼백을 뛰어보고 천육백이 처음 나왔다라면 부러질 가능성이 그만큼 높기 때문에 위험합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천육백을 뛰어봤던 마필들 몇 두, 몇 두 있어요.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마필들이 천육백이 안 뛰었다라면 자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배당 승부 가능해요. 천육백을 뛰었는데 헤매고 있어요. 입상에 못하고 있습니다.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언제든지 얘네들은 때려먹을 준비가 끝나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승부처입니다. 이번 경주 그래서 재밌죠. 자, 인기를 얻고 있는 마필들보다는 오히려 비인기 마필이지만 우리가 노리고 들어갔을 때 항구를 할 수 있다라면 그게 바로 항구를 때려먹을 수 있는 찬스, 타이밍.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승부를 보느냐에 따라서 배당으로 연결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결정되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육 경주 엑스파일 승부에 이어서 칠 경주 계속해서 이어지는 승부처 또 한 번 배당으로 갑니다. 육 경주와 칠 경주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필봉이가 현장에서 배당 사냥 확실하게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에, 이제 팔 경주가 혼합 사 등급 <clears throat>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여덟 마리의 마필이 출전한 단촐한 경주가 되겠죠. 이 여덟 마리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어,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지만은 사 번 태양의 신화는 뭐 축으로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빠른 스텝 순발력과 지구력을 겸비하고 있는 태양의 신화. 자, 기복 없죠? 또 천삼백을 뛰어본 마필이기 때문에 더더욱 좋습니다. 어, 천삼백에서 경주거리 경험을 했고, 자, 요번 경주, 자, 승군전이지만 다시 한번 천삼백에 도전하고 있다라면은 사 번 태양의 신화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여덟 마리 마필 중에, 자, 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 삼 번 투투랩터와 같은 승군전입니다만 오 번 해피공주, 요 두 마리의 마필이 뭐 최근에 보여준 능력대로라면은 기타 나머지 마필들에 비해서 한 수 위에 전력을 지니고 있다. 뭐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결국 그렇다면 이번 경주는 많은 마권, 많은 구멍수를 가져갈 수 있는 경주는 아니고요. 최대한 압축이 된 구멍수, 태양의 신화와 함께 투투랩터와 해피공주, 요 두 마리 마필 노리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우리가 배당을 노려본다라면 바로 팔 번이죠. 팔 번 트리플 축제가 바로 배당마입니다. 이 팔 번 트리플 축제는 휴양 공백을 거치고 있었던 그러한 마필이에요. 자, 이번 경주도 출주 공백이 좀 긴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맞아요. 위험합니다. 출주 공백이 있기 때문에 위험한데 그래도 팔 번 트리플 축제가 주행검, 아, 제 휴양을 갔다 온 이후에 마필의 그 변화된 모습이 지금 완벽하게 뚜렷하게 지금 찾아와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터지면 팔 번 트리플 축제라는 점. 그러면 결국 팔 번 트리플 축제를 우리가 노림, 노림수를 준다라면 삼복승식. 그죠? 요런 애들은 삼복승식 노리고 가도 충분히, 어, 가치가 있는 마-, 마필이기 때문에 삼 번 트리플 축제는 삼복승식으로 한번 노려보자. 요, 요 정도로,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사 번 태양의 신화와 함께 <coughs> 삼 번 투, 투트랩터, 오 번 해피공주 두 마리 마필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경주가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도 자, 지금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중에서 능력상 우열이 좀 드러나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죠. 칠 번 기프트, 아, 기프티 드선, 그리고 십일 번 원더월. 어, 두 마리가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능력에서는 근소하게 앞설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을 지니고 있고요. 아, 또 상승세의 마필입니다. 아, 복승률 백 퍼센트를 달리고 있는데 육 번 다른 박질 아마 팔려야겠죠? 어, 승군전에 감량 받고 나왔는데 천육백 미터 첫 도전이에요. 인기마지만 불안하다. 인디언킹 얘도 직전 경주 천사백에서도 걸음이 안 나왔는데 오늘 감량을 받았다 해서 천육백에서 또 얼마만큼의 걸음이 나올까? 얘도 불안하다. 그리고 세븐파티 설동복이기 때문에 얘는 배당이다. 결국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마필들보다는 비인기마 쪽에서 어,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기프, 아, 기프티드선, 원더월 요 두 마리와 함께 구 번 세븐파티를 노리고 간다면 자, 좋은 결과 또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불안한 마필 노리기보다는 그래도 어, 불안하지 않은 이러한 마필을 노리고 갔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오히려 불안한 마필보다 자, 배당으로 노리고 갈 수 있는 이 번 대한의 명성이라든지 팔 번 세븐파티를 요번 경주 안고 간다면 좋은 결과 있겠죠. 자, 칠 번 그리고 십일 번 웬만하면 두 마리 싸움으로 끝날 것 같아요. 하지만 배당에 나온다면 이 번과 구 번 쪽에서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산 구경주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경주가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죠. 하이라이트 승부입니다. 메인 승부. 자, 이 등급 천팔백 미터로 펼쳐지는데요. 어, 이번 경주에 자, 일 번, 그리고 십일 번, 오 번 요 삼 두의 마필이 승군전이에요. 승군전인데, 자, 이 세 마리의 마필이 천팔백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어, 거머쥔 경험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우승 경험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자, 승군전이기 때문에 상대는 지금 강해졌지만 감량의 조건이 상당히 좋아요. 앞으로 많이 뛰어줄 말, 말들입니다. 골드블루라든지 글로리데이즈, 또 골드문, 앞으로 좀 많이 뛰어줄 수 있는 이러한 여력이 있는 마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어, 사, 일 번 그리고 십일 번, 오 번 얘네들을 어떻게 우리가 처리를 해야 되나, 이게 여기서 고민거리가 되겠죠. 하지만 부산경마는 항상 조심해야 될 게 그거예요. 어, 승군전에 나온 마필들이 아무리 상승세에 있고 인기를 끌고 있고 또 잘, 잘 뛰고 있는 마필이라 해도 승부기가 너무 약해요. 안 가는 경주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위험하죠. 그래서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들이 인기를 끈다면 위험한 거예요. 골드블루, 골드문, 글로리데이즈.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여기 뭐 삼 번 미라클 이지도 뭐 비록 승군전이긴 하지만 휴양 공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좀 약하게 봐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이번 경주 얘네들을 잘라낸다라면, 자, 일 번, 오 번, 십일 번 요 삼 주의 마필을 우리가 잘라낸다라면 그때는 먹을 게 있는 경주예요. 얘네들을 자른다면 그때는 먹을 게 있겠죠. 얘네들이 부러진다면 먹을 게 있습니다. 이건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재미있게 붙어볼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돼요. 자, 물론 일 번, 오 번, 십일 번 승부를 했을 때, 어, 입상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들어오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열심히 타면 오는 겁니다. 승부를 하면 돼요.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하지만 최선을 안 할까봐, 승부를 안 할까봐 그게 무서운 것 뿐이죠. 그래서 위험한 인기마 일 번, 오 번, 십일 번 요 삼 주의 마필을 이번 경주 잘라내고 차라리 확신이 있는 마필 갖고 승부 한번 보자. 그래서 메인 승부 준비했습니다. 불안한 인기마 일 번, 오 번, 십일 번 싹 잘라내고요. 자, 먹을 수 있는 마필, 승부할 수 있는 마필, 승부할 수밖에 없는 마필 가지고 마지막 마무리 승부 제대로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번 십 경주 또 한번 팬 여러분들과 함께 금요경마를 마무리 짓는 확실한 종지부를 찍는 승부처, 메인 승부처에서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십 경주 꼭 기억하셨다가 필봉이와 함께 해주시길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금요경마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십일 경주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가 되겠죠. 이번 경주도 자, 능력대로라면은 어, 일 번 리미, 리미트리스 윈 상당히 센 말입니다. 얘는 천사백이지만 이번 경주 웬만하면 그냥 온 것 같아요. 근데 승군전이기 때문에 아, 승부 안 하면 어쩌지? 아우, 아니에요. 문준리 조교사가 조성곤 기수를 태웠는데 조성곤 기수가 이번에 이거 직접 조교시켰거든요. 일 번 리미트리스 윈 웬만하면 그냥 온 것 같아요. 말 무지무지하게 좋습니다. 자, 이 일 번 리미트리스 윈과 함께 자, 직전 경주 아니 최근에 안 가고 있는 놈이 있죠. 삼 번 스페셜 루키. 얘는 지금 안 가고 있기 때문에 나 남들이 볼 때는 아예 스페셜 루키 저거 똥말 아니야? 아, 얘, 쟤, 쟤 요즘 걸음 안 나오던데. 그거 아닙니다. 안 가고 있어요. 말은 저 조교시킬 때 모습을 보면은 알 수가 있거든요. 말은 이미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는데 편성상 상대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승부를 피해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최근에 같이 뛰었던 상대보다도 훨씬 약한 약편성을 만났다. 그렇다면 삼 번 스페셜 루키 당연히 세게 봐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 자, 팔 번 양키드림, 구 번 발키리, 십 번 더퀸, 십이 번 질주하신, 그리고 육 번 끝판부스터와 칠 번 마린원. 엄청나게 많은 마필들이 자력으로 입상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다 가져갈까요? 못 가져갑니다. 아, 여기가 무슨 뭐 연탄구멍도 아니고 뭐 구멍 이렇게 많이 늘릴 수는 없죠. 최대한 압축을 해서 자, 마무리를 줘야 되는데, 자, 일 번 리미스트리 원은 위는 그냥 온 것 같고요. 여기에 붙여먹을 수 있는 마필 스페셜 루키와 자, 필봉이가 한 마리만 더 찍는다면 바로 구 번 발키리를 찍어보고 싶네요. 구 번 발키리가 아, 이번 경주가 이 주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출전 중에 좀 짧죠. 하지만 이 마필은 휴양 공백을, 그러니까 그 출주 공백이 상당히 길었었던 그러한 마필입니다. 출중 공백이 길었었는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약 한 삼 개월 만에 직전 경주 나와서 최시대 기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갈 생각이 없었어요. 외곽으로 외곽으로 돌면서 자, 걸음만 재봤지 전혀 승부할 의지가 없었다. 얘는 안 간 말이에요. 직전 경주 안 갔어요. 그러면 이번에 가면 됩니다. 양키드림 이빠이 갔죠. 승부했어요. 양키드림은 설동복 기수가 정말 최선을 다했고요. 이빠이 갔는데 얘는 깨졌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양키드림이 또 한 번 간다 해도 얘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발키리 가져가면 되겠죠.
천팔, 천사백 미터 직전이 첫 도전이었는데 여유있게 우승을 거머쥔 더퀸. 근데 그때는 혜선이가 서울에서 내려가서 우승을 한 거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장담할 수가 없네요. 결국 우리가 여기서 노리고 갈 수 있는 건 일 번 리미트리스 윈에 붙여서 팔, 구 번 발키리와 삼 번 스페셜 루키 두 마리로 압축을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십일 경주까지 모든 예상 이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이 두 번째 이 주차 이천십칠 년도 일월달 이 주차 경마 주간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부산 경마, 경마하면 끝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배당 나옵니다. 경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경마는 쉽게 쉽게 풀어가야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필봉이가 쉽게 쉽게 그 해답을 풀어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금요 경마 대박들 나시고요. 행복한 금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